이들 4, 5명, 그리고 이제 그 바로 이후에 등장하는 이토 히로부미, 이등박문 중심으로 한, 다시 말해서 한반도계 도래인들의 후예들이라고 여겨지는 인물들이 이제 대정봉환과 존왕양이의 중심에 서게 되면서 명치유신의 핵심 세력이 돼요. 그래서 명치유신은 1868년에 공식적으로 일어나지만 이미 1850년대 초반에 아까 얘기했던 미국의 흑선 요코하마 앞바다에 딱 나타나니까 놀란 나머지 일본이 급히 개항 협상에 들어가고 결국은 도장을 찍습니다. 사인을 하죠. 그러면서 일본과 미국이 수호통상조약을 불평등조약이지만 맺게 돼요. 그게 1850년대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그 이전 전후로 해서 이제 많은 이제 사람들이 서양을 배우려고 해요. 알아야 우리가 근대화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이 서양을 배우기 위해서 이제 밖으로 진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중에 지금 이제 얘기하는 초슈 오걸이라고 하는, 초슈는 지금의 야마구치입니다. 장주 오걸이라고 하는 5명의 청년들이 영국으로 유학을 하게 돼요. 그걸 스토리로 나와 있는 영화도 있습니다. 이 5명들의 구성 멤버를 지금부터 얘기합니다. 대표 인물은 이토 히로부미예요. 이등박문이고, 그리고 2명의 이노우에가 있고, 이노우에 가오루라는 인물과 이노우에 마사루라는 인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엔도 긴스케라고 하는 인물이 있고, 그리고 이제 야마오 오조라고 하는 인물이 있어요. 각각 이제 근대화 작업에서 큰 역할들을 하게 돼요. 야마오 오조, 용삼이에요. 이름이 오조란 말은 용삼이라 이 말이에요. 용삼. 예, 용삼이는 지금 얘기하는 인물들은 다 초슈 인물, 다시 말하면 야마구치 인물. 야마구치 인물은 한반도계와 직결되는 인물들이에요. 이 용삼이는 뭐가 되냐면 일본의 공학의 아버지가 돼요. 그래서 일본 지금 국립 동경대학의 공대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명의 이노우에 마사루가 있고 이노우에 가오루가 있는데, 마사루는 일본 철도의 아버지가 되죠. 철도의 아버지가 되고, 그리고 엔도 긴스케는 일본의 조폐, 화폐의 아버지가 됩니다. 화폐의 아버지.
그리고 나머지 두 명, 이노우에 가오루와 이토 히로부미가 이제 정치 쪽에서 행정부에서 이제 그 행정부 중에서도 핵심 세력이 되는데, 이 이노우에 가오루가 결국은 한국의 개화파들, 김옥균인의 그 전후로 있었던 인물들, 육일준인의 이런 인물들에게 큰 영향을 준 인물이 바로 이노우에 가오루예요. 이노우에 가오루는 그리고 나중에 일본의 이제 내각이 형성될 때 재무상이 됩니다. 재무상이 되고, 오늘 첫우에 얘기했던 이 만원권 화폐의 주인공은 시부사와 에이치는 바로 이노우에 가오루에 의해서 발탁이 된 인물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토 히로부미는 초대 일본 총리 대신이 되고, 또 나중에는 한국의 초대 통감부로 이제 수장이 돼서 오게 되잖아요. 그랬던 인물들이 5명이 이제 영국 땅으로 유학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들이 가서 공부했던 학교 이름이 바로 UCL이죠. College of London, UCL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 그 당시에 일본이 돈이 없었어요. 이들이 돈이 있어서 간 게 아니에요. 필요한 자금의 한 10분의 1도 없었는데, 영국 땅에서 그들을 돌봐준 이들이 있어요. 영국 땅에서 그들을 소위 말해서 가디언이 된, 그리고 financial affidavit이 된, 재정 보증이 된 인물이 누구냐? 바로 좀 전에 얘기했던 자딘 앤 매티슨이라고 하는 회사예요. 그 자딘 앤 매티슨이라고 유대인의 회사가 윌리엄 캐직이라는 인물이 다리를 놓고 일본 땅에서는, 그리고 이제 영국 땅에서는 이 자딘 매티슨에서 그들을 서포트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 어떻게 그렇게 빨리 근대화되면서 어떻게 돌아가지 않고, 뱅뱅 돌아가지 않고, 쇼트컷으로 아주 빨리 급속히 선진국의 선두에 설 수 있었는가는 바로 이 초슈 오골과 자딘 앤 매티슨과의 만남에 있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자, 영국으로 유학 간 이 5명을 극진히 보호해주고 재정을 서포트해주고 보고 싶은 거 다 보여주고 견문을 넓히게 해줍니다. 이 사람들이, 이 자딘 앤 매티슨 즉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 초슈 오골 중에 특히 이제 이토 히로부미와 그리고 이노우에 가오루, 이 두 인물은 확연하게 깨달았던 것 같아요.
세계의 경제의 돈줄의 중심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일어난 사건들로 인해서 그래요. 그 이후에 가장 큰 사건은 러일 전쟁이었죠. 러일 전쟁에서 어떻게 일본이 극동함대의 나라, 이 러시아를 이길 수 있었는가? 거기에는 그 뒤에 돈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그룹이에요. 미국에 있었던 유대인 회사였던 리먼 브라더스의 전신이었던 로비라고 하는 회사의 CEO였던 바로 이 시프라고 하는 제이콥 시프라고 하는 인물이 일본에다가 그 러일 전쟁 자금의 40%를 댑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러시아를 이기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 그들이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기업이에요. 쿤롭은 유대인이면서 제가 지금 원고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더듬습니다. 제이콥 시프인데 이 제이콥 시프가 러일 전쟁에 참여해서 결국은 일본이 러시아를 이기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듯이 일본인들이 조슈 오걸 5명이 청년들이 영국 땅에 건너가서 그 대학에서 공부를 할 때 바로 이 홍콩에 있었던 이화양행, 이후에 자딘 앤 매티슨이 되는 이 유대인 회사가 이들을 보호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들은 이 조슈 오걸 중에 이토 히로부미와 이노 카오루는 이 돈줄을 알게 된 거예요. 세계의 돈줄이 유대인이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 조슈 오걸이 되돌아와요. 이제 공부를 마치고 돌아온 인물도 있고, 급거 이 두 사람, 이노우에 카오루하고 이 이토 히로부미는 미국하고의 수호 통상조약, 다시 말해서 명치유신이 바로 임박한 것을 수호 통상조약 이후에 명치유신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되고 급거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1868년에 일본은 명치유신을 단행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서서히 이제 1차 내각이 형성되는데 그 1차 내각의 총수가 누가 되냐면 바로 이토 히로부미, 이등박문이 되는 거예요. 이등박문은 결국은 나중에 이제 죽임을 당하는 것은 안중근 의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지만 그때는 이미 그의 정치 인생은 다 끝났고, 네 번에 걸친 총리 대신을 다 마쳤고, 노인 중에 노인이 되어서 하얼빈을 방문했을 때 안중근 의사에 의해서 저격을 당해서 사망하게 되는 그런 인물이 바로 이등박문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이등박문은 추적을 해보면 이등박문의 원래 이등씨가 아니에요. 이토 씨는 이제 양자 입적을 했기 때문이고, 그의 원래 성씨는 임씨입니다. 임씨, 하야시. 다시 말해서 임씨, 하야시의 기원은 그 경상도예요. 경상도 쪽에서 신라인의 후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가 바로 이토 히로부미고, 그 다음에 이제 이노우에 가오루라는 인물이 항상 옆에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토 히로부미가 내각을 꾸릴 때 이 이노우에 가오루는 재무상이 결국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가 등용한 인물이 바로 오늘 얘기했던 시부사와 에이치라고 하는 7월 달부터 이제 개시되는 그 일본 화폐, 일본 만원권 화폐의 주인공은 시부사와에이치. 시부사와 에이치도 우리와 피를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아버지 조상 때의 직업이 뭐냐면 양잠이에요. 양잠. 그리고 염색이요. 양잠, 염색. 그러니까 그 양잠이라 하면 이제 베틀 짜고 옷 만드는 기술, 그리고 그것을 염색하는 기술은 한결같이 백제인들, 우리 조상들이 가져온 기술이거든요. 그리고 일본은 알다시피 노포라고 그래서 그 신세라 그러는데 노포가 많잖아요. 몇 대째, 14대째입니다. 뭐 18대째입니다. <laughs> 수두룩해요. 교토에 가서 음식점에 가서 몇 대째세요? 그러면 4대째입니다. 그러면 껄껄껄껄 웃지. 4대? 겨우 4대? 우리는 14대인데 <laughs> 이렇게 할 정도로 그 가업을 계속 이어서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양잠업도 사실은 이 가업을 이어서 이어서 하게 되기 때문에 그들의 조상은 우리 조상들과 맥이 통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시부사와에이치. 그는 이제 시부사와 가문의 이제 그 장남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잘 살질 못했어요. 양잠업을 했지만. 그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개화기에 이제 들어오면서 그가 이제 이노우에 가오를 만나게 되고, 그러니까 대장성에 들어가죠. 거기 제세대는 경제기획원 <laughs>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최초의 일본의 국립은행인 제일동경은행인가, 그게 이제 다시 지금의 일본은행이 되는데, 그 일본은행을 만들게 돼요. 그리고 최초의 일본에서 증권거래소를 열게 되는 인물이 바로 이 시부사와 에이치입니다. 그래서 그를 자본주의 아버지, 이렇게 이제 호칭을 하게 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는 결국 이제 누구하고 잘 친이냐면 바로 이토 히로부미, 이등박문하고 잘 친해요. 그래서 이제 한국의 지금의 한국은행을 만들매 있어서 이 시부사와 에이치하고 이토 히로부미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시부사와 에이치가 결국은 한국의 조선은행, 그리고 지금의 한국은행을 기틀을 놓게 되는 인물 또한 이 시부사와에이치, 그리고 이토 히로부미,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지금도 그 한국은행 지금 명동에 가면 그 초석에 보면 초석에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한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정도로 영향을 끼쳤던 인물, 자본주의의 아버지라고 하는 시부사와에이치는 이노우에 카오루, 이노우에 카오루는 초슈 5골 중에 하나로서 이제 일본 근대화, 특히 명치유신의 핵심 인물 중에 하나로 등장을 하죠. 그래서 일본은 1868년에 명치유신을 단행을 합니다. 존왕양이 대정봉환을 완성하게 되죠. 이전에 빼앗겼던 1100년 이상을 무사들에게 빼앗겼던, 막부에게 빼앗겼던 권력을 천황에게 돌려주게 되면서 일본 국가의 핵심은 정치의 탑은 천황으로 다시 집결이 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야마토 정권의 부활이라고 할 수 있죠. 야마토 정권, 백제가 이루어낸 야마토 정권의 부활이 명치유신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메이지 천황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새로운 개혁과 함께 근대화 작업에 들어가죠. 불행히도 그 천황의 권력은 오랜 기간 동안 1000년 이상을 그다지 힘을 발휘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이 명치유신을 단행한 인물들에 의해서 다시 천황은 권력을 잃어버리게 되죠. 명치유신을 단행하게 된 인물, 초기의 인물들은 사츠마에 있었던 사이고 다카모리, 오쿠보 토시미치, 그리고 이 조슈 쪽에 있었던 키도 다카요시, 그리고 나중에 이토 히로부미, 그리고 그들을 배출해낸 바로 유명한 인물 요시다 쇼잉. 요시다 쇼잉은 대표적인 단어가 결국 정한론인데요. 이 정한론에 앞서서 요시다 쇼잉이 원했던 것은 그 수단으로서의 정한론이지 사실은 개혁이죠. 개혁을, 젊은 청년이 개혁을, 이 요시다 쇼잉이 일본이 근대화로 가야 된다, 개방해야 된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동경으로 가요. 도쿄로 가서 몰래 선에 해당되는 이 상선에 잠입했다가 잡혀가지고서는 결국은 이제 일본 막부에 넘겨지면서 옥살이를 하면서 그 옥살이 중에 썼던 것이 바로 이 정한론이에요. 이 정한론이 결국은 이제 그 후 세대인 이토 히로부미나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게 되어서 결국은 명치유신이 완성이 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꿈꾸었던 명치유신 이후의 근대화는 얼마 가지 못해서 군인 정권이 들어오면서, 군부가 들어오면서 뜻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이 결국은 이후에 몇십 년간 일본을 망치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데, 그게 바로 이 니니로크 직겐이라고 하는 이 청년 장교들에 의한 반란이요. 청년 장교들이 궁성에 난입하고 그리고 내각에 난입해서 내각 총리 대신을 살해하고 그러면서 이제 해군과 육군이 중심이 되어서 일본을 군국주의 시대로 이끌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군화로 이제 주변을 짓밟게 되는 그런 결정적인 원인 시작은 바로 니니로크 직행, 다시 말해서 2.26 사건이라고 하는 청년 군인들의 반란 사건이에요. 만약에 이 청년 군인들의 반란 사건이 실패로 돌아갔고, 그리고 그들을 잠재울 수만 있었고, 근대화, 서양처럼 근대화 작업을 해 나갔었다면 일본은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지 않았을 수도 있죠. 결국은 일본이 망하게 된 이유는 바로 군인 정권입니다. 이후에 일본이 패망하고 폭망한 다음에 이제 더 이상 군인이 힘을 발휘하지 않고 이 정치가들이 선거를 통해서 국가를 운영하게 되는 민주주의로 되돌아옴으로 인해서 일본은 이제 오늘날 세계의 그 국가들과 서로 교류하게 되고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죠. 그렇게 된 겁니다. <laughs> 오늘 원고 없이 얘기하니까 이렇게 힘드네요. 이제 초반부에 시부사와에이치 얘기 시작하려다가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정리하면 일본국을 만들어낸 701년에 일본국을 만들어낸 이들은 한결같이 우리 조상들이었다. 특히 백제인들이었다. 그런데 이후에 천여 년간 그 천황을 중심으로 했던 통치 권력이 약화되고 명목상의 천황이고 실질적으로는 호족들 그리고 무신 정권이 지배하면서 천황가의 힘은, 백제인들의 힘은 약화되었다가 이 명치유신, 1868년에 명치유신을 단행하면서 일시적으로 백제인들의 후손인 천황들이 이 힘을 발휘하던 몇십 년간의 시대가 있었지만 결국은 다시 군인 정권이 들어오면서 일본은 천황 중심이라고는 해도 실질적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지배하는, 통치하는 그런 시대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 그때 한국은, 조선은 어떻게 되었는가? 조선은 이 이노우에 카오루, 조소 오걸 중에 하나였던 이노우에 카오루 그리고 이토 히로부미와의 교류를 통해서 일본과 같이 한국도 근대화 작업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는 개화파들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김옥균을 비롯한 박용효 뭐 이런 인물들이 이제 이 개화를 추진을 했지만 결국은 그래서 그 개화에 시동을 걸려고 했던 1884년에 갑신정변이 실패함으로 인해서 다시 조선은 이 문을 걸어 잠그게 되는, 결국은 세계 정세를 제대로 파악도 못한 채 중국의, 청나라의, 러시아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일본에 휘말리게 되어서 조선은 이제 그 식민지화 되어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시대를 맞이하게 되죠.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일본을 만들어낸 우리 조상들이 결국은 그 종주국이라고 하는 땅은 결국은 그들의 군화에 짓밟히게 되는 그런 시대를 지나가게 됩니다. 무려 36년에서 40년 동안을. 그리고 이제 해방을 맞이하면서 다시 재건 작업에 들어가게 되죠. 우리 민족의 우수성은요, 그로부터 1953년에 전쟁이 끝나고 지금 70년간 지났는데 70년 후에 한국의 모습은 세계 top 5 안에 경제적으로 뭐 어떤 형태로든 문화라든가 이런 형태로든 세계 top 10 안에는 들어가는 나라로 다시 일어서게 된 것은 원래부터 우리 민족의 우수성은 탁월했다, 특출났다. 유대인들보다도 우수한 민족이 바로 우리 민족이다 라고 자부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결과가 불과 황폐화되었던 그 70년 사이에 이와 같이 한국이 성장할 수 있었던 거. 그리고 일본을 만들어낸 우리 조상들의 국가인 일본도 45년에 패망했지만 그 이후에 바로 다시 일어서서 세계 2, 3위권의 경제대국이 되었던 것들은 한결같이 일본 땅을 현재도 지배하고 있는 우리 조상들의 후손들, 그리고 한국 땅의 우리 한국인들의 우수성은 이 두 나라만 갖고도, 한국과 대한민국과 일본만 갖고도 전 세계의 다른 국가들과 이 견줄 때 얼마나 우수한지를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오늘날 한국 사람들이 해외에 나가면 너무 불편해요. 선진국이라고 하는 미국, 지저분하고 더럽고 그리고 범죄 많은 그런 국가, 느리고 느려 터지고 그리고 통하지 않는, 그리고 크기만 하지 실용성은 없는 그런 국가들이잖아요. 오늘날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 서양 사람들이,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이유 몇 가지 있잖아요. 빠르다, 편리하다, 깨끗하다.
맛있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거는 원래부터 한국이 그런 거예요. 원래부터 한국인들은 우수한 거예요. 그 우수성이 가리워졌던 거죠. 일본이라고 하는 국가의 군화를 짓밟혔고, 그리고 전쟁이라고 하는 참상에 의해서 힘들었지만, 만약에 그런 것만 없었다 그러면 우리는 초인류 국가입니다. 이미 우리는 지금도 인류 국가이지만 그런 것이 없었다 그러면 초인류 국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마치겠습니다.